서술 유형 연습 문제 왼쪽 2-1번 문제입니다. 자, 3의 10제곱 분의 2의 11제곱 곱하기 15의 10제곱에 대하여 자릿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대표 문제와 마찬가지로 사실은 이 문제의 최종 목적은 몇 자릿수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근데 몇 자릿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소인수분해를 통해서 식을 정리하고요. 지금 1번 보기처럼 a 곱하기 10의 n제곱꼴, 10의 n제곱꼴로 표현을 좀 해줘야 되겠죠. 차근차근 순서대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자연스럽게 자릿수를 구할 수가 있겠다. 자, 1번 보기부터 할게요. 자, 10의 n제곱꼴로 표현하기 위해선 소인수분해를 할 건데요. 자, 문제는 지금 2의 11제곱 괜찮고 15가 문제가 됩니다. 3 곱하기 5의 10제곱, 분자는 10, 분모는 3의 10제곱, 그죠? 자, 분자를 각각 분해를 좀 하면요. 3의 10제곱, 5의 10제곱, 3의 10제곱이 되겠다. 어머나! 분모 분자 모두 10제곱, 3의 10제곱이 있기 때문에 약분이 되겠죠. 그래서 이 값은요, 2의 11제곱, 5의 10제곱이 될 것이고요. 자, 10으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2와 5를 맞춰서, 개수를 맞춰서 묶어주셔야 됩니다. 2는 11개, 5는 10개예요. 그럼 몇 개까지? 10개까지 맞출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2 10개, 5 10개 맞춰주시고요. 2가 11개 있으니까 한 개는 뒤에 따로 써주시면 됩니다. 밑에 할게요. 얘는 10의 10제곱, 2가 돼서 모양 좀 예쁘게 하면 2 곱하기 10의 10제곱이 되겠다. 자, 문제는 이 값이 a 곱하기 10의 n제곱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그때 a의 값은 2가 되고요. 그때 n의 값은 10이 되겠다라는 것이죠. 괜찮지? 그럼 자릿수 구하는 거 너무 쉽죠. 왜? 어차피 우리가 원하는 것은 2 곱하기 10의 10제곱인데 2 곱하기 동그라미 곱하기 할 필요도 없죠. 왜? 뒤에다 동그라미면 몇 개 붙이면 돼? 10개. 그럼 자릿수 몇 개가 되겠다? 11자릿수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동그라미 10개가 있고 앞에 숫자가 한 자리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정답은요. 첫 번째 문제 정답은 예. 두 번째 정답은 11자릿수가 정답이 되겠다 라는 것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